Christmas lights are all around.
단점은?
불편한 점은 저는 아직 살면서 느끼지 못했습니다.
It's like they spell your name. It's insane.
너무 예뻐요.
Now
안녕하십니까. 중용집사의 윤혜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의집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곳은 대구 북구 칠성남로 50에 위치한 대구역 오페라 W입니다. 고성동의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어요. 세대수가 제일 많기 때문인데요. 오피스텔 99실을 포함하면 총 1088세대로 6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는 달성초등학교 배정을 받고요. 요즘 이제 고성동에 신혼부부들이 많이 입주를 해 있다 보니까 달성초등학교도 좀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기는 대구역 오페라w D타입이고요. 보시면 남서향이에요. 지금 볕이 엄청 한겨울인데 덥습니다. 지금 보일러를 안 틀었다고 하시는데도 굉장히 더워요. 해가 잘 들어온다. D타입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4억 8,060만 원인데요. 발코니 확장된 금액이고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화장실에 휴센 온풍기라든지 식기세척기, 그리고 바닥도 보시면 타일이거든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마 한 5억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타입이 최근 실거래가가 5억 7천입니다. 근데 집에 와보니까 5억이면 저 바로 살 것 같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너무 좋고 예뻐요. 보통 아파트들에 있는 커뮤니티 시설은 다 있는데 헬스장이 진짜 좋거든요. 헬스장이 일단 view가 단지 view예요. 조경이 굉장히 좋고 천국의 계단이 있습니다. 없는 아파트들 은근히 많거든요. 근데 천국의 계단이 있어서 좋다. 그리고 헬스장 월 이용료도 한 달에 10,000원이라서 굉장히 저렴하다. 그러면 이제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구독자님이신데요. 중용집사는 어떻게 시청하게 되셨나요?
제가 연령대가 비슷한 부동산 유튜브를 찾다가 연령대가 저랑 비슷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주 시청하다 보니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이 집에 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기차 소음은 어떤가요?
기차 소음이 이제 창문을 열면 잘 들리는데 시끄럽기도 하고, 근데 이제 이중창으로 되어서 이중창을 닫으면 기차 소리가 안 나요.
오, 여기 보시면 단지가 굉장히 기차랑 좀 가깝게 있는데도 안 난다고 합니다. 여기 살면서 혹시 이 아파트의 장점,
대구 중심지에 있다 보니까 어딜 가도 다 편해요. 본가에 가기도 편하고.
네, 불편한 점은? 단점은?
불편한 점은 저는 아직 살면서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 그러면 집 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이 촬영을 좀 거부하셔서 저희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 집을 또 직접 계약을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실입주자의 마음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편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는데 여기에 짐을 다 넣어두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크기는 아이 킥보드, 아이 자전거, 그리고 골프백은 넉넉하게 들어가는 크기라서 크기는 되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타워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좌측편으로는 거실이랑 안방, 부엌이 있고요. 여기 우측편으로는 거실, 화장실, 그리고 방 1이 있습니다. 침실 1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거실 화장실은 타일 보수 중이어가지고 하필 소개를 못 해드릴 것 같고, 그리고 침실 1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이 <laughs> 게임을 하고 계시는데요. 구독자님의 아지트라고 합니다.
어,
네, 게임방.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비디님.
정답. 드레스룸이 있어요.
땡!
붙박이장이 아니고 드레스, 아, 와.
붙박이장인데 매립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넓어 보이죠?
네, 공간이 정말 활용도가 정말 좋은데요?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정답. 이면창.
맞습니다.
와, <laughs> 우와.
창이 <laughs> 여기도 있고 여기는 또 크게 나 있어요.
<gasps> 오.
그래서 저는 이 타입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오페라w 보면서. 양면창도 너무 예쁘고 붙박이장이 매립형이다 보니까 훨씬 공간 활용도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독자님께서 여름에 에어컨을 안 틀어도 창문 두 개를 열어놓으면 통풍이 장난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와. 시원할 것 같아요.
네, 시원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만족하실 만한 이유가 있네요.
네, 그죠? 그리고 복도로 오시면 여기는 아이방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우리가 감기 이슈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방은 조금 안 들어간 쪽으로.
네.
근데 침실 1이랑 거의 사이즈는 비슷한데 이제 붙박이장이 없어요. 이면창이 아니고 창이 크게 이렇게 하나로 나 있고, 여기도 이제 팬트리도 현관 팬트리랑 비슷하게 커요.
하나.
근데 이제 여기에 짐을 급하게 숨기시느라 저희는 구독자님의 사생활을 보호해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오시면 햇볕이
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장난이 아니죠.
근데 지금 유독 더 반짝반짝 빛나 보이는데요?
네, 여기가 남서향이다 보니까 사실 한국 사람들이 남서향보다는 남동향을 좀 선호를 하시잖아요. 저도 남서향에 살거든요. 근데 남서향이 실제로 볕이 제일 오래 들다 보니까 겨울에도 난방비가 절약되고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불도 안 켰잖아요. 그래도 지금 엄청 밝은 느낌이에요.
지금 맞죠? 지금 엄청 밝죠? 그리고 거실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와, 정말 넓습니다.
정말 넓죠?
와.
보시면은 조금 인테리어를 특이하게 해놓으셨는데 이 소파가 마주보고 있는데 이 소파도 실제로 보면 크기가 굉장히 커요.
네.
싱글 침대만 하거든요. 이거를 두고도 지금 식탁 대신 부엌이 조금 작다. 생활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것의 정체는 무엇이냐? <laughs> 제가 생각하는 오페라 W의 단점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제가 살짝 봤거든요.
네.
너무 작아요. 그래서 건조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구독자님께서 발코니로 빼놓으시고 사용을 하시는데 겨울이라서 발코니가 열려있으면 아무래도 춥다 보니까 불편하지만 안으로 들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근데 또 안 좋은 점이 발코니에 전기 콘센트가 없대요. 멀티탭으로 연결을 해야 되다 보니까 계속 문이 열려 있으니까 추워서 지금은 잠시 이쪽으로 조금 이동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단점은 있지만 이거를 커버할 정도로 집이 굉장히 예쁘게 빠졌어요.
근데 요즘은 세탁기랑 건조기랑 같이 되어 있는 일체형 제품도 있잖아요.
네. 네.
한 개에 세탁기도 되고 건조기도 된대요.
아, 진짜요?
아, 네.
그런 걸 사시면 되겠네요.
요즘 AI 세탁기라고 있더라고요. 강추 AI 세탁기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가전은 LG.
LG. <laughs> 여기도 LG 건조기.
LG. 와, 또 저희도 LG랑 인연이 깊잖아요.
네, 그럼요. 가전은 LG죠.
저희가 또, 그럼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 부엌 쪽에 또 이렇게 책장이 약간 불투명하게 돼 있는데, 네, 너무 예쁘죠?
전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거와 이제 LP바와 모빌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너무 예쁜 감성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역시 타일이 아무래도 예쁘긴 해요.
예쁩니다.
네, 타일이.
그리고 창이 또 두 개 나와 있으니까 거실 쪽, 다이닝 쪽 뭔가 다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창문을 열고 있다 보니까 기차 소리가 조금 나요. 근데 구독자님께서 뷰가 별로 안 좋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한번 볼까요?
네, 한번 거실과 식탁 뷰 괜찮죠?
네, 단지랑 기차가 지나가는 이걸 다 볼 수 있네요, 이렇게.
그쵸?
와, 마침 지나갑니다.
SRT가 지나가네요. Hi, bye.
와, 좋습니다, 진짜.
근데 그렇게 시끄럽진 않죠.
네.
네. 그리고 냉장고는 구독자님 거, 그리고 김치 냉장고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네, 오븐까지.
와.
그리고 보시면 주방이 조금 작아요.
네.
조금 작은데 수납 공간이 진짜 많거든요. 지금 빈 곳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식기세척기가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구독자님이 넣으신 건데, 근데 사실 거의 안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 아하. 설거지는 또 손맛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가 다용도실이거든요. 조금 이슈로 인해서 네, 불가.
이슈로 인해서 공개는 불가합니다.
근데 여기 다용도실이 있다는 점, 그리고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는 점.
네. 넉넉하다. 진짜 넉넉하다.
네, 넉넉하다는 점.
요즘 요리를 크게 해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이 저 너무 궁금해요. 안방 정말 넓을 것 같거든요.
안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네, 예쁩니다.
대구역 오페라 W가 예뻐요.
왜 태평로 대장 아파트인지 조금 이해가 되는데 안방 보면 더 확실하게 느낄 것 같아요.
그쵸? 대망의 안방입니다.
와, 정말 넓네요.
침대가 진짜 크죠?
아니, 침대가 <laughs> 제가 받는 침대 중에 사이즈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안 돼요. 그쵸? 이게 안 되는데 지금 이거를 무려 붙이지 않고 띄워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 네, 홈짐존 소소하게 되어 있고, 근데 드레스룸 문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아, 맞네요. 오, 홈짐존. 예뻐요.
진짜 예쁘죠?
뭔가 열면 방 한 개 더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이게 뭔데 이게 너무 예뻐요. 그죠?
열어봐 줄 수 있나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조금 지저분하다고는 하시던데,
한 개도 안 지저분한데 짐 보관 정말 많이 할 수 있네요.
그러니까 사장님 사모님 옷이 다 들어가 있어요.
와. 네.
아마 저 붙박이장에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거의 셔츠하고 보니까 사장님 사모님 옷들이 다 들어가 있고 사모님 가방들도 충분히 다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화장대입니다.
네.
화장대가 수납장도 되게 많고 불을 바꿀 수 있어요.
아, 색깔 바꾸는 거는 잘 못 본 것 같은데요?
그죠? 근데 흰 불이 좀 못생겨 보이잖아요. 약간 조금 그래서 노란 불을 이렇게 따뜻하게.
아, 따뜻하게.
그리고 안방 화장실을 안 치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깨끗하신데요?
그냥 이제 진짜 그대로를 보여주시겠다면서.
오. 아, 그게 또 구독자의 집 맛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일부러 안 치우셨다고.
네.
일부러 이런 오리 인형도 안 치우고.
<laughs> 어린이요.
얘 이름이 오둥이입니다.
아, 오둥이 문에.
네, 오둥이 아시죠?
아, 오둥이.
카카오 이제 오둥이.
네, 오둥이 반가워요.
중용집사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끝!
여기가 저층이 약간 고층 느낌이 나거든요?
그쵸. 여기가 지하 2층부터 지상 45층까지 있는데 45층에 비하면 저층이죠.
네.
근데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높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저층이 좋아요. 한층 한층 올라갈수록 건강이 안 좋아서 <laughs> 또 시작 건강 타령. 그래서 마치 제 집같이 편안하고 좋네요. 네, 지금까지 용용이 분들이 많이 궁금해해 주신 고성동 대장아파트 대구역 오페라 W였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사총사라고 하죠. 고성동 사총사. 이제 대구역 오페라 W, 스위첸, 힐스테이트, 그리고 태왕아너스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다 분양이 끝났고 지금 대구역 센트레빌을 5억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누구보다 더 태평로 라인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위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세요. 혹시 제 옆에 구독 표시 보이시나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중용집사의 윤혜아 팀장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현장으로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